이번엔 핑거팁스랑 닉네임 뭐라 읽는 거지? 나만 함. 나, 나인데? 나임. 핑거팁스랑 여기 이분이랑 둘이 아삭전입니다. 과연 누가 이길지. 근데 제가 보기엔 이분이 이길 것 같은데 핑거팁스는 맨날 입만 털고 실력은 없거든요. 과연 이번에는 이변이 있을지. 어, 일단 스나한대 맞았고. 일단 도킷이 템은 이분이 훨씬 유리해요, 지금 상황이. 샷건은 스킬보단 좀샷이 좋아가지고 서로 스나 한 대씩 교환했고요. 이분 좀샷 맞지? 샷건을 안 드시네. 포기랑 스나만 들고 <laughs> 가시네. 근접을 안 붙으니까. 어, 이분 좀 하시는데? 스나 잘 쏘신다. 좀 어려운, 어려운 각도 아니었나? 요, 잘하신다. 견제 잘하시네. <laughs> 과연 누가 이길 것인지. 도로님은? <laughs> 음. 스나를 안 쏘네. <laughs> 이런 건 스나를 쏴야 되는데 각이 나왔을 때. 좀샷이구나. 아이고, 겨-, 결과 났네요. 근데 평소 실력 비슷하면은 뒤집을 수도 있는데 핑거팁스 실력이 눈에 뻔히 보여가지고 경기가 뒤집히진 않을 것 같아요. 결과가 난 듯합니다. 오 대 일은 아니고 사 대 이?
사 대 이 정도 될 것 같은데. 사 대 이 아니면은 삼 대 삼 대 일? 사 대 이 아니면 삼 대 일 하겠다. 아이고, 사 대 이 쓰면은 죽으니까 리스폰이 바뀌면, 아이고 때리지 마라, 아프다 얘. 큰일 날 뻔했네. 경기를 봅시다. 아니 진짜 오 대 일 나오려나? 오 대 이? <laughs> 이분 노시네. 스켈은 서로 합의하에 들었고요. 결과는 오 대 이 나왔네요. 무슨 아삭을 한 판 더해. <laughs> 끝났네. 핑거팁스 평소에도 비매집 많이 했었는데 아예 그냥 가버려라. 따세. 지지. 아, 결과 났습니다. 유엔님이 이기셨네요. 축하드립니다. 핑커님 아삭하시고 여러분 모두 질방.
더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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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러.